애터미는 그 누구도 가지 않았던 길을 개척해왔습니다. 그 길을 가는 동안 때로는 망망대해에서 외로운 항해를 이어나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칠흑같이 어두운 밤 한 줄기 빛으로 갈 길을 안내하는 등대처럼 고객은 늘 길잡이가 돼주었습니다. 올 한 해도 고객을 등대 삼아 오직 고객의 성공을 목표로 거친 파도를 가르며 힘차게 전진했습니다. 2025년 애터미의 그 거침없는 항해일지가 지금 펼쳐집니다.
만상불여 언상. 관상, 신상, 심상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언상이야. 여러분, 말이라는 것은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자기 인생이 달라지더라 하는 거예요.
뉴 임페리얼 마스터 최규정.
애터미에서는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간절함으로 성공을 부르짖으면 기필코 실현됩니다. 우리는 말의 힘을 믿습니다. 바야흐로 2025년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그 힘이 증명된 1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름부터 겨울까지 우리는 3명의 뉴 임페리얼 마스터가 탄생하는 환희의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아울러 올해도 어김없이 성공의 첫 발을 내디딘 오토 세일즈 마스터와 새로운 리더들의 승격을 축하하는 비즈니스 세미나 핀 수여식이 박수 속에 치러졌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향한 도전에 성공한 승급자들을 격려하는 승급 프로모션까지 Make Imperial을 위한 모두의 다짐이 더욱 확고해지는 시간들이었습니다.
1 눌러주세요.
올해는 애터미에게 뜻깊은 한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간 애터미가 고객 성공을 위해 정성껏 준비한 성공 도구들이 드디어 고객들과 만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애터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이어주는 공간, 속리산 포레스트. 이곳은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애터미의 다짐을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고객의 마음까지 살피는 애터미의 세심함을 곳곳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애터미의 새로운 역사가 쓰이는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025년 9월 애터미가 심혈을 기울여 마련한 A케어가 마침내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A케어는 개인의 건강 기록 및 생활 습관 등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맞춤형 고객 건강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웰니스 헬스케어 서비스 앱으로서 고객의 성공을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평범한 어플리케이션을 초월하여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A케어는 기존의 애터미 시스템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성공 시스템으로서 애터미 역사의 또 하나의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에이케어 서포터즈 파이팅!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제품 철학에 기반한 대중명품은 애터미의 경쟁력이자 성공의 원동력입니다. 애터미 제품을 전달하는 것은 단순한 세일즈가 아니라 고객에게 필요한 제품을 제안하는 curating 활동입니다. 고객에게 맞는 제품의 curating을 위해 소속클에서는 다양한 콘텐츠를 서비스했으며 회원 모두가 애터미 제품의 전문 큐레이터가 될 수 있도록 교육하는 나의 큐 프로그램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는 제품 큐레이터를 넘어 라이프스타일 리더로서의 역할에 사명감을 부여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애터미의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은 2025 슬림바디 챌린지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그저 다이어트에만 그치는 것이 아닌 애터미의 여러 제품으로 건강까지 되찾은 도전자들의 변화된 모습은 많은 회원들에게 메신저로서 동기부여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올여름 애터미를 대표하는 제품 헤모힘의 유효 성분을 그대로 활용한 새로운 타입의 헤모힘 샷이 출시되었습니다. 헤모힘 샷은 헤모힘의 면역 개선 기능에 피로 개선 기능까지 더하여 면역뿐만 아니라 활력과 에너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마시는 헤모힘 제품입니다. 기능성과 맛을 동시에 잡아 지친 몸을 깨우고 에너지를 채우는 헤모힘 샷의 인기는 출시 한 달 만에 100만 병 돌파라는 초고속 흥행을 이뤄냈습니다. 한글날에 열린 한글런 축제에 참여하여 참가자들의 호의적인 현장 피드백을 청취하며 그 인기를 실감하였습니다. 그 밖에 애터미가 노력을 기울여 새롭게 출시한 제품들부터 고객의 니즈를 반영하여 리뉴얼한 제품들까지 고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2025년 한 해의 성과를 보여주는 여러 지표가 쉼없이 달려온 애터미의 여정을 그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혈당 조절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된 기능성 개별 인정형 원료를 사용한 애터미 혈당컷 여주가 2025 식품기술대상 장려상을 수상함으로써 기술력과 시장성을 두루 인정받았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명실상부 애터미 글로벌 베스트셀러 헤모힘이 누적 매출 3조 원을 달성했으며 또 하나의 글로벌 대표 제품인 애터미 치약이 의약외품 수출 4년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애터미를 빛내주는 탁월한 제품들에 힘입어 국내 유통기업 수출 1위에 오르는 또 한 번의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애터미가 경신하는 모든 기록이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애터미의 역사는 과거가 아닌 바로 현재입니다. 애터미의 시간은 아직 새벽입니다. 이제 막 여명이 밝았을 뿐입니다. 애터미는 창립 이듬해인 2010년부터 미국을 시작으로 2025년 현재까지 전 세계 27개국의 해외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앞으로도 애터미는 세계 유통의 허브가 되는 날까지 힘차게 전진할 것입니다. 2025년 대만 법인 10주년을 맞아 올 1월 대만 애터미런이 예년보다 큰 규모로 개최되었습니다. 2017년에 첫 스타트를 끊었던 애터미런은 어느덧 건강 증진을 뛰어넘어 동아시아 애터미인들과의 단합과 지역 사회를 위한 기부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2023년 4월 19일 애터미는 한국 기업 최초로 유럽 직접 판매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그로부터 2년이 지난 올 4월에는 한국에서의 승급 여행과 석세스 투어에 유럽의 리더들을 초대함으로써 애터미 문화를 경험하고 사업에 대한 자부심을 되새길 소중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독일 뒤셀도르프에서는 유럽과 한국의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유럽 법인 2주년 기념행사가 마련되었습니다. 7월에는 인도네시아 법인이 오픈 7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로서 시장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국가인 만큼 애터미의 성장 가능성 또한 높은 해외 법인입니다. 한여름을 더 뜨겁게 달궜던 인도네시아의 7월 석세스 아카데미 현장.
Chairman Atomy, Mr. Park Han-gil.
박한길 회장과 애터미 리더들이 직접 현장을 찾아 그곳의 날씨보다 뜨거웠던 인도네시아 회원들의 열정에 화답하며 그들의 생생한 꿈을 지지했습니다.
5년 만에 누적 매출액 2조 원을 훌쩍 넘어서며 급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중국 법인의 설립 5주년을 기념한 9월 석세스 아카데미가 중국에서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다채로운 프로그램들로 채워진 화려한 무대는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 방문한 애터미 박한길 회장 및 리더들과 행사장을 가득 메운 현지 회원들에게 감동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박한길 회장과 애터미 리더들도 무대에 올라 중국 회원들의 환호에 답하며 더 큰 성공으로 달려가는 그들을 응원했습니다. 이러한 중국 시장의 가파른 상승세를 뒷받침하기 위해 애터미는 옌타이시에 국제물류센터를 건립했습니다. 삼성 SDS와 손잡고 첨단 물류 시스템을 구축함으로써 안정적인 제품 공급을 바탕으로 사업 확대에 박차를 가하는 한편 최대 소비시장 중 하나인 중국을 거점 삼아 세계 유통의 허브라는 애터미 글로벌 포지셔닝을 위한 초석을 다지게 되었습니다. 비단 특별한 행사 때뿐 아니라 매월 해외법인 후원에 솔선수범해왔던 애터미 리더들의 재심 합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세계를 향한 애터미의 원대한 꿈은 이미 생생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파도에 비유하곤 합니다. 때로는 잔잔하고 때로는 거친 파도처럼 우리의 인생도 순탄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어려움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마치 파도 타기를 하듯 중심을 잃지 않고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터미가 지향하는 삶은 균형 잡힌 삶입니다. 이 균형 잡힌 삶은 곧 공헌하는 삶을 뜻합니다. 애터미는 공헌하는 삶을 통한 균형 잡힌 삶을 추구함으로써 올바른 삶의 가치를 깨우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공한 인생이란 한쪽으로 기울지 않은 조화로운 삶을 의미합니다. 애터미의 방향키는 항상 반듯하게 앞을 가리키며 치우침 없이 한가운데를 향할 것입니다. 애터미가 구현하고자 하는 균형 잡힌 삶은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이란 정체성에 그 뿌리를 두고 있으며 섬김과 나눔으로 실천되고 있습니다. 사회적 관심과 성원이 필요한 곳에 마음을 전달해왔던 애터미는 드림이 학교와 재단을 통해 지속적인 구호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탄자니아를 비롯한 동아프리카 지역에도 다목적 학교 건물을 세우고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애터미는 도움의 손길이 미치기 어려웠던 곳까지 지원을 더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22일 시작된 영남권 산불은 아흘 만에 진화됐습니다.
애터미는 지난 3월 발생한 영남 지역의 안타까운 산불 피해 지원에 재난재해 성금 단일 기부액으로는 최고액인 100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그 후 산불 진화 과정에서 희생을 당하거나 상해를 입은 임무 종사자를 대상으로 기부 금액 중 일부를 우선 지급하는 전달식이 7월에 있었습니다. 박한길 회장도 공동체의 아픔을 같이 나누기 위해 전달식에 참석하여 유족들을 위로했습니다. 애터미는 사회공헌을 선택이 아닌 사명으로 여기며 나눔을 기업 문화로 정착시켰습니다. 최근에는 대외적인 기부활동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애터미 상위 리더들이 자발적으로 SOS 나눔회라는 구호단체를 결성하여 회원을 대상으로 한 공헌활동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3월에는 SOS 나눔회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애터미 회원들의 자녀에게 도경희 부회장이 직접 출연한 장학금을 전달하는 애터미 행복드림 장학생 장학증서 수여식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 나눔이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사랑의 결실이라고 생각하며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애터미는 2019년 한부모 가정을 위해 애터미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기금으로 100억 원을 기부하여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 기금으로 올해 안에 국내 최초 미혼 한부모 가족 통합지원센터가 건립될 예정이며 지난 8월에는 설립 추가 지원으로 3억 원을 한생명복지재단에 쾌척하기도 했습니다.
사운 시작.
애터미 사훈에 담긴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사람을 귀하게 섬긴다는 철학은 언제나 더 낫고 귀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했습니다. 앞으로도 애터미는 돌봄과 섬김, 나눔과 베품이라는 가치를 통해 사회와 기업이 서로 성장하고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길을 계속 모색해 나갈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가까운 곳부터 지금부터 나누자라는 나눔의 원칙에 따라 애터미는 그동안 지역사회를 먼저 챙겨왔습니다. 사회공헌의 책임을 다하고자 지역사회 구성원들과 호흡하며 지역사회에 이바지하는 폭넓은 활동을 벌여왔던 애터미의 진정성을 인정받아 2025년 지역사회공헌 인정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애터미 DNA로 대변되는 애터미 특유의 조직 문화와 일하는 방식은 혁신경영의 본보기로 여러 차례 소개된 바 있습니다.
임직원들의 자유롭고 진취적인 업무 환경에 대한 고평가가 유지되며 5년 연속 국내에서 가장 일하기 좋은 기업에 선정됐습니다. 박한길 회장 역시 5년 연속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CEO에 올랐습니다. 사람은 수단이 아니라 궁극의 목적이라는 애터미의 기업 철학이 경영 전반에 잘 반영돼 오고 있다는 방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애터미가 한국소비자학회 주관 소비자 중심 경영 부문 2025년 소비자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특히 ESG 경영 실천과 IT 기술을 활용해 고객의 목소리에 빠르게 대응한 점, 또 대내외로 CCM 인식을 확산시킨 부분 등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이번 수상은 고객의 성공이라는 경영 목표 아래 전 임직원이 보여준 헌신과 노력으로 맺은 의미 있는 결실입니다. 2025년이 저물기 전 애터미의 또 하나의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국내 4천여 명의 현직 웹과 앱 관련 디지털 전문가들이 심사에 참여하는 최고 권위의 인터넷 서비스 시상식인 아이어워즈 코리아에서 애터미가 두 분야 모두 대상을 석권했습니다. 애터미 글로벌 쇼핑몰이 웹 부문과 스마트 앱 부문에서 각각 대상에 오르는 성과를 거둔 것입니다. 이로써 애터미가 글로벌 플랫폼 비즈니스로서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순풍에 돛을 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이 매우 빠르고 순조롭게 진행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표현입니다. 애터미의 창업 이념은 생존, 속도, 균형입니다. 생존이 기업의 가장 원론적인 책무라면 속도는 기업의 성장을 견인하는 제일 중요한 요소입니다.
I will make you imperial.
애터미는 지금까지 고유의 시스템을 통해 사업의 속도를 향상시킴으로써 부가가치를 극대화해왔습니다. 돛을 단 배가 바람을 타고 나아가면 가속이 붙기 마련입니다. 다가올 2026년은 AI 시대에 걸맞게 생각의 속도, 의사결정의 속도를 높여 성공에 한 발 빠르게 다가가는 한 해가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